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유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술일주 분들에 대해서 일주론을 풀어보겠습니다. 무술, 스타의 별. 아, 다른 사람들이 칼을 하나 가지고 태어났다면 여기는 이제 쌍권총을 가지고 태어난 그러한 쌍권총, 그러한 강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무술, 무와 아, 술이 무술로 해서 한 일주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그 속에는 무하고 술이라는 이러한 어, 기본 성정 캐릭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무에서부터 하나씩 보게요. 무토. 겉으로는 편재 심리가 있고 안으로는 편인 심리가 있어요. 편재 심리는 어떤 장악성이에요. 상황의 장악성, 판단력. 편인 심리는 여기서 나타나는 심리로서 사려 깊음, 사려 깊음, 생각이 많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 심리가 있다 이거예요. 중재성, 편재의 심리로서 사업성, 공간성, 실천력, 지배력, 크게 판을 보는 능력. 내면 심리로는 편인 심리가 있어요. 내부적 순발력, 넉살스러움, 외로움, 생각, 약간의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왜곡된 생각이 될 수가 있어요. 자만심, 무토. 큰 산이지 않습니까? 내가 큰 산이야. 다 나와서 우리 계곡에서 뭐 놀아봐 하면서. 비사교적. 아, 굉장히 듬직한 무토인데 아량도량이 높다. 고집태강하다. 고집이 태강한 게 무토하고 어, 경금하고 아무튼 이 아, 하기야 모든 그 일간들의 고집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고집이 태강하다라고 할 때, 아, 무토의 이 느낌의 고집이 태강하다는 것을 이쯤 공부했으면 느낌적으로 알아야 돼요. 자, 무토도 고집이 태강, 고집이 세거든요. 어, 경금도 고집이 세요. 갑목도 고집이 있어요. 정화도 고집이 있어요. 신금도 고집이 있어요. 다 알잖아요. 근데 이 느낌적 것을 알아야 돼요. 알고 계실 거라고 어, 이제 여기까지 공부 왔으니까 무술, 아니, 여기 일주론까지 들어오니까 아주 그 큰 아주 벽 같은 산 같은 어, 답답할 정도로 어쩔 때는 고집이 있어요. 공격적, 지구력, 노력형. 아까 얘기했듯이 각각 캐릭터마다 고집이 있는데 어떤 고집이 어떻게 이렇게 나, 나타나는가 살짝살짝 다르단 말입니다. 그것을 감으로 정확하니 알아야 돼요. 보수적, 넉넉, 믿음직, 말수가 적다. 포용력이 강하고 집착하고 아량이 있다. 봉사정진, 분노의 기질, 재물 축적하는 것보다 배양, 중개, 화해 역할, 신중하고 과묵하다, 후덕하다, 신용, 뚝심, 자기중심적, 답답, 고집세다, 신중하고 과묵하다. 자, 술토. 술토는 헌신적 믿음이 강하다. 신뢰, 끈기, 관대, 지략 풍부, 책임감, 품위, 열심이람, 도움을 준다. 생각이 깊다, 너그럽다, 겸손하다, 솔직하다, 열정적이다, 냉소적이다. 고집이 태강하다, 바른 말을 잘한다. 방어적이다, 반사회적이다. 경계심, 색욕이 강하다. 이성에게 정이 약하다. 직감력, 애지력 끌고 맺는 것이 잔인하다. 여기서 이제 재밌는 얘기, 색욕이 강하, 색욕이 강하다. 모, 술. 어, 여기서는 이제 이거 봄처녀란 말입니다. 아, 이건 산중도인이에요. 산중도인, 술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자. 이게 이제 봄처녀, 여기는 소년, 소여. 아, 이런 <laughs> 자묘형, <laughs> 묘술학. 여기, 여기, 여기서 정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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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임합여가 있거든요, 또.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끌고 맺는 것이 잔인하다, 잔인하다. 아, 이 부분은 이렇게, 어, 신, 유, 술. 이 술토가 을목의 묘지 않습니까? 생명의 묘예요. 그리고 여기 그 수의 대지단 말입니다. 이게 교육장이에요, 교육장. 철, 뭐 교회. 아. 자, 교육장이니까 철 교회도 되지만 교도소, 사정없이 굴려가지고 어, 교육을 시켜. 그리고 인간의 생명을 묻어버려. 어떤 그러한 음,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이, 종전에 내가 설명한 부분들은 설명 안 해도 다 아실 거라고 알아요. 무술 몇 가지 이제 요, 요 일주론 들으신 분들이니까 여기까지 요건 이제 기본 공부지 않습니까? 자, 방금 기본 어떤 무자와 술토의 기본적인 것이 얘기를 했죠. 이건 이분이 나, 가지고 있는 기본 성정이 예, 되겠죠. 근데 여기다가 이제 이 무술이 엮어지면서 이 사람이 어, 성격이 나타나고 이게 행동으로 어, 표출되는 거예요. 성격 나타나는 거 이거 심리지 않습니까? 이게 심리가 이렇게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그 전에 성격에 전에 이제 어, 기본적인 무와 술이라는 그런 성정이 기본 코드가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어, 특히 이제 무술은 이게 이제 괴강이죠. 어? 괴강 스타일별이죠. 하나씩 볼게요. 술토는 무 입장에서 어, 술은 비견이란 말입니다. 십성으로 비견이에요. 어, 순서를 정정당당, 어, 의리, 뚝심, 추진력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서 비견이기 때문에 상대를 인정을 해주는, 겁재 같은 경우는 상대를 잘 인정 안 하려고 그래. 이러한 멋지고 깔끔한 그런 이제 비견이, 그리고 이게, 이게 잘못되면 이제 돈, 돈 털어먹은다, 뭐 이런, 이런 얘기도 하죠. 근데 그 사주 전체의 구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사주 풀어가는 것이고, 이 양반의 무술이라는 데에서 이제 캐릭터를 얘기하는 것은 돈 털어먹는다, 여기까지는 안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술이에요. 이것은 이제 아까 십성을 얘기했죠? 십이운성으로 묘지예요. 묘지, 어, 전략, 요령, 전략하고 요령이 있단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이제 사, 묘, 절 이렇게 십인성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묘가 있어요. 묘가. 묘가 딱 있는데 이 묘 안에가 지금 있는 거야 이제. 이 심리를 알아. 이, 이 상, 묘 안에, 묘 안에 있어요. 여기까지는 지금 이미 그 이승에 있는 겁니다. 절이 저승이고 태가 환승이에요. 환생. 그럼 절은 옥황상제 앞에서 판결받으려고 대기 상태에 있는 것이고, 이제 그 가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예요. 묘에. 수연상 기운으로. 자, 그러면은 내가 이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어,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어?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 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뭐, 장명, 택일, 뭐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뭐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 비법은 없습니다. 어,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어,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어, 돈을 벌겠는가, 아, 거지가 되겠나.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두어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뭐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어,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걸 하셔서 어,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전략하고 요령이 있고 또 묘에서 어떻게든지 빠져나가려고 하는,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또 집념이 있어요. 집념. 빠져나가려고 살아야 되니까 살, 살, 앤 집념. 이 묘 안에가, 묘 안에서 이제 견디려면은 뭐 소주도 있어야 되겠고, 쌀도 있어야 되고, 빵도 있어야 되겠고, 김치도 있어야 되고, 우리 집사람으로 치면은 화장품도 있어야 되겠고, 옷도 있어야 되겠고, 내가 나는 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화장품 옷을 크게 그려놓은 이유를 여자들은 알 것이요. 내가 장롱에 보면 내 것은 하나도 없어. 안 짜증나. 근데 관심 없어. 남자들은 옷 어쩌고 여자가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 그 관심 없어요. 막 이뻐 해봤자 똑같아. 어, 나 이상해. 뭐 머리를 하고 나 어디 바뀐 데 바뀐 데 뭐있어 똑같구만. 그냥 음, 애기들 엄마가 있구만. 딱 그거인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화장품이나 저런 것을 화장품 한꺼번에 많이 발라보면 되겠어요? 아껴야 되잖아요. 옥황상제 앞에 가서 이쁘게 보이려면, 에? 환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다시 태어나야죠. 윤회를 더 멋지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묘에 있으면서 나가려고 사람하고 그래서 어? 응? 굉장히 전략하면서 요령이 있고 요령이 삶의 집념과 아, 요령 여기서 이제 절에 옥황상제 앞에 가서 톡박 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앉아서 가만히 저 인간한테 어떻게, 아, 저 인간은 신랑이지, 우리 집사람 입장에서. 아무튼 저 인간한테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고 이제 집사람 막 머리를 굴릴 거 아니에요. 내가 옥황상제라 하면은 그럼 나는 금방 또 넘어가 버리고 뭔지 모르고. 아무튼 묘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묘에 대해서 뭐 몸에 내가 묘에 있으니까 뒤진다 그거 아니에요. 이, 이 술은, 이 술의 묘는, 이 술 여기 있죠? 어, 묘는 봐보세요.
병, 무, 을의 묘예요. 을은 이제 생명이라고 그랬죠. 이것은 목이니까 좀 다른 느낌이에요. 을의, 을 입장에서 묘는 다른 느낌인데, 병하고 무는 이게 운동성이 어차피 운동성인데 화토 동궁이라 같은 음, 상황이란 말입니다. 토의 묘는 없잖아요. 화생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술토는 화고예요. 화고. 여기 정화가 딱 있잖아요. 화고. 정화로 응축되고 있잖아요. 이게 화고란 말입니다. 화고. 그러면서 화고면서 병물의 묘예요. 뭐 무의 묘죠. 뭐 병화랑 무토랑은 화토 동궁으로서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때 무슨 상황이 됐을 때 묘에서 보자고요. 묘에서 어? 바락 해갖고 가지고 용광로를 그냥 화산 폭발 해보잖아요. 그러면 무토와 병화 입장에서는 엄청난 강기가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이게 근데 어떤 상황에서 묘니까 일이 아차면 잡혀 들어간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이게 양면성이 있는 거라. 그럼 이게 뭔 얘기냐면은 굉장히 요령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뭉구스, 뭉구스, 뭉구스 아시죠? 동물의 그 동물 농장인가 동물 티비인가 거기 보면은 뭉구스란 거 이렇게 나와가지고 굴 속에 쏙 들어가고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쫙 사자가 온다 하냐 그러면 얼른 팍 들어가고 굴 속에서 쫙 납작한 옆져 있잖아요. 그리고 또 딱 나와가지고 또 막 사냥하잖아요. 똑같은 얘기야. 자기가 나가야 할 때 어떤 상황에서 내가 승부를 봐야 할 때는 이 고의 역할로서 사정없이 기운을 쓰면서 가서 일을 성취를 하고 만들어내는데, 아! 판단에 내가 역서 숙이고 양보를 해야 되겠다 하냐 그러면 얼른 쏙 뭉구스 굴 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그러니까 자기의 들고남을 조절할 줄 아는 그러한 요령과 힘을 갖고 있다. 이런 말씀이라는 아저씨의 말씀. 묘가 뒤진다. 어떤 경우에 이제 너무 설치고 하냐 그러면 어떤 운기에서는 이제 자기가 좀 힘들 수 있겠죠. 그건 사주 전체 구조를 봐야 되는 것이고 또, 어? 그런 묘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어, 또 보면은 이제 화개지란 말입니다. 이것은 이제 십이신살이에요. 여기까지는 십이운성과 십성을 얘기했어요. 여기 이제 십이신살을 얘기하는 겁니다. 밑에 묘지라고 써져 있잖아요. 이것은 화개지라는 십이신살의 화개지 속에 십이운성의 묘지라는 심리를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냥 묘지 심리는 다 얘기했잖아요. 어쩐 것은 전혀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전혀 다른 것을 갖고 있어요. 화개지니까, 화개지는 이거 회장이에요, 회장. 화개라는 것은 운동성의 마무리지 않습니까? 마무리고 조절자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을 어, 뒤에서 어, 조절을 할 줄 아는 거야. 그 토 자체가 어떤 거에 대해서 중재하고 조절하고 그런 특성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회장처럼 뒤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서 화개지고 마무리고 마지막이니까는 운동성이 마지막이니까 이게 이제 종교 어, 철학적인 음, 음, 특성이 있어요. 아까 기본적으로 술토에, 아까 내가 술토 하면서 교회 절, 뭐 교도소 그런 얘기 했잖아요. 청성교도소, 어, 그런 집합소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종교 철학적인 게 있고, 그러면서 운동성이 끝났으면 다시 또 운동성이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반복. 아침에는 한 말 따고 한 말 따고 그럴 수도 있어요. 막걸리 한 잔 쫙 빨고. 근데 이제 어떤 일을 반복한다. 심리상으로. 그리고 과거를 회상한다. 과거를 회상하고 돌아보는 건 뭡니까? 이건 이제 반성이잖아요. 반성. 반성했으면 뭐예요? 반성하고 끝. 나 반성했어요, 오늘. 그러고 끝 아니잖아요. 발전. 반성해서 발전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캐릭터를 갖고 있는 무술이에요. 그러면 제가 맨 처음에 기본 성정에다가 지금 이렇게 짜자자작 얘기하는 성격이 있겠죠? 이제 여기서 평지목이에요. 평지목. 이거 나부보형입니다. 이게 목이에요. 이 목은 이 무라는 일간에게 편관이냐 정관이냐 그딴 것은 필요 없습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 대운 세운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것은 그 무, 무협지에 보면은 딱 그 주인공한테 뒤에서 스승님이 쫙 이렇게 기를 주잖아요. 한, 그런 식으로 하늘에서 계속 기가 이렇게 오는 거야. 항상 이렇게 생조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게 관이잖아. 이게 관이잖아요. 관의 기운. 자, 이 무술은 괴강이면서 간지동체이면서 얼마나 이게 강합니까? 이게 이제 잘못 설쳐보면 이제 너희들 다 죽었어야. 그냥 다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죽어야 돼. 사정없이 힘 써버리면은, 예? 그런데, 그러면 이제 안 되잖아요. 그럼 자기한테도 문제가 있잖아. 관은 자기를 다듬는다. 자기를 통제한다. 자기가 엇나가게 하지, 넌 엇나가지 않게 한다. 이러한 기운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이런 강한 캐릭터가 자기를 자기 스스로 통제하고 자기 스스로, 어, 내가 삐뚤어지면 안 돼. 나는 반듯한 사람이야. 이렇게 스스로 항상 생각을 하고 하게끔 그 기운을 주, 평생을 주는 거야. 한 대한테 계속 주는 거야. 그러니까 삐뚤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삐뚤어지지 않는단 말입니다. 에? 지금 제가 얘기, 여기서 설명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무술이 정말 무술답게 살았을 때 이러이러한 캐릭터가 되는데, 무술이 무술같이 살지 않으면은 뭐 이상 여러 가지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상하게 다른 특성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런 얘기예요. 아! 제일 중요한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어. 좋아요, 구독. 이걸 해줘야지 내가 나발을 따다다다 댓글 짜. 나발을 잘 틀 거 아닙니까? 자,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자고요. 무, 무술이 있어요. 이게 본인이죠. 일간이니까 본인이란 말입니다. 여기는 이제 배우자잖아요. 배우자야. 그러면 이제 무 입장에서 내려다보는 배우자란 말입니다. 서로가 이제 배우자가 이런 거죠. 그거는 자기 입장에서 우엄에 보니까 자기하고 똑같은 놈이 있는 거야. 그건 자기 신랑한테 자기 각자한테 애절하고 간절해야 되는데 이제 처녀 총각 때 연애하고 그럴 때는 애절하고 간절했겠지. 근데 이제 쭉 살아가면서 가족이, 우리 가족끼리 무엇을 해요? 이거 되는 거야, 이제. 친구인가 가족인가. 어? 이런 느낌이 있다. 같은 비급이기 때문에 자기 배우자에 대해서 저 인간이 어? 친구인가 저거 신랑인가 저기 각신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무슨 상황이 전개되면은 아차하면은 어, 이혼을 할 확률이 조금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그냥 참고하시고, 시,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신금, 정화, 무토가 이제 이 술의 지장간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는 상관이에요.
이 정화는 정인이에요. 무토는 비겁이죠. 하, 이 상황. 자체 내에서, 어? 이 자체 내에서 상관이 폐인이 돼버렸어. 정인에 의해서. 어? 자체 내에서. 자체 내에서 상관 폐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요령이고 굉장히 자기를 조절할 줄 알고 굉장히 똑똑한 거야, 이게. 이런 상관이 폐인됐잖아요. 상관이 폐인됐으면 자기가 막 설치고 할 건데 조절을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의가 있고 근면하여 고집은 대단하나 타의 일에 발벗고 나서는 봉자, 봉사 정신이 강하다. 두뇌가 총명하며 영감이 뛰어나 예지력이 밝다. 술토가 술의 방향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유, 서쪽. 천문성 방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술에 이제 천문하고 진사라망이 있어요. 이게 진사라망하고 술의, 어, 술의 천문이 작동될 수가 있는 거죠. 언제든지. 근데 이 사주에는 없으니까. 지금 현재는 이거 일주론이니까. 그러면은, 이, 그, 이 술과 해, 이 글자들만 갖고 있는, 하나만 갖고 있어도 꿈 같은 거 잘 맞고 그래요. 언제든지 이게 상황이 뭐냐면은 천문이 완전히 짜져서 천문성이 완전히 열리지 않습니까? 그런 게 있다 이 말이요. 영감이 뛰어나고 예지력이 밝다. 채, 책임의식이 강하고 행동이나 마음의 시비가 분명하다. 순할 때는 순하고 성질이 나면 더럽다 이 말이요. 아, 무섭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성질이 나면 무섭다. 아까 나부행으로 관이라 했지 않습니까? 자기를 항상 통제하고 있어요. 자기가 이렇게 성질 안 내려고 그래. 근데 어쩐 상황이 돼서 이제 딱 열받게 만들지 않으면 무술, 진짜 무술 한, 무술 해본 거야, 무술. 무술생이 오십팔 년 개띠 분들이 무술생 아닙니까? 어, 대단한 그런 캐릭터를 갖고 있어요. 여기 이제 밑에 보면은 막 이제 신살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에? 에.
그것은 이제 참고하시고, 제가 나발 딱 턴, 턴 그 말 속에 신살 얘기는 다 들어있어요. 신살을 다 외운다고 해서 사주 절대 풀어진 거 아닙니다. 신살은 참고적으로 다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무술 괴강이지 않습니까? 하나 더 참고적으로, 괴강이 형충파해가 당하지 않았을 때는 뭐 대기 대명하고 뭐 옛날 책에 그런 거 있어요. 아무튼 괴강은 스타일이 이래요. 괴강, 어, 백호, 양인 이런 게 있어요. 괴강, 백호, 양인 같은 경우는 이게 스타들입니다. 자기 나름대로 다 한가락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은 옛날에는 괴강, 백호, 양인 이런 거 있냐, 그럼 먼저 전쟁터에 나가서 자기가 좀 정인, 뭐 정재처럼, 뭐 정관처럼 딱 좀 납작하게 숨어갖고 내내내내 하고 있어야 되는데 내내내내가 안 되는 사람들이야. 그래가지고 이 전쟁 나냐 그러면 먼저 튀어나가서 이 자기 가족을 지킨다고 먼저 설치는 사람들이에요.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고 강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죽은 거야, 먼저. 이제 그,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할 때 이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그 스타의 별의 그 개강이 강기가 쫙 나와서 그 뭐 물에 빠진 애기를 구해내고 막 그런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좀 한 바퀴 삼탁 브레이크 밟으면서 자기가 보트를 묶고 가서 이제 구해온다 할지, 어, 해야 된다 얘기요. 어, 그 본성은 어디 가지 않습니다. 이런 이제 괴강이라든지 백호라든지 이런 분들이, 괴강, 백호 이런 분들은 어떤 상황에서 딱 얘기하면서 딱 눈 쳐다보면은요, 눈빛이 바짝바짝바짝해요. 응? 눈에서 저, 저, 기가 나온다고요. 어, 그런 분들입니다. 난 괴강도 있고 백호도 있어. 그러니까 얼마나 인생이 격렬하게 살겠냐고. 어, 이런 것입니다. 무술일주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